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사도행전 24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합니다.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아 싸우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도다 주장하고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아멘. 더둘로라는 변호사 라고 여기 표현되어 있는데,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유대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더둘로를 데리고 가이사랴라는 지역까지 오게 됩니다. 벨릭스 총독이 있는 곳까지 오게 돼서 바울을 송사하기 위해서 와서 이제 벨릭스 앞에 서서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하는 말이 이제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리고 성전을 더럽게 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 바울이 성전에 들어가 더럽게 했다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봤지만, 그때 이제 다른 지역에서 와서 헬라인과 함께 와서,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과 함께 와서 헌금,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오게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보고 이제 헬라인은 이방인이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건 이제 율법의 접촉을 받는 일이죠. 근데 사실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들은 그냥 추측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도 또 이렇게 바울이 성전을 더럽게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근데 지금 이들이 말하고 있는, 송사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들이 바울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 이유는 로마의 법과는 상관없어요. 그들의 법이 그렇다는 거지. 율법으로. 그것도 뭐 이제 누명을 씌워서 율법이지만, 율법으로 누명을 씌운 것이지만, 어쨌든 이 벨릭스의 판단이나 아니면 천부장의 판단이나 다 로마의 법으로 바울을 처형할 수 있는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그들은 그 로마의 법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무관한 일을 가지고 바울을 계속 죽이려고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벨릭스 총독에게 이제 당신이 신문을 해라, 그렇게 이제 고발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유대인들 또 같은 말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유대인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제사장하고 아나니아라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신분이 상승되면 상승될수록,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면 그래도 이제 그 지역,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에서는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들로 볼 수 있죠. 그러면 더 바르게 가야 되는데 인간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기의 것을 추구하고, 아나니아라는 대제사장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로마의 아부하고 아첨하고 그렇게 해서 대제사장이 됐으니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그를 따르는 자들은 또 더 말할 것도 없겠죠. 또 총독이란 사람도 원래는 그 뭐라 그러죠? 노예 출신이었어요. 노예 출신이었다가 이제 그 형도, 그러니까 이 벨릭스 총독의 형도 그렇고, 형은 로마의 요직에 있게 되었고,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그 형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런 총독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예 출신인데 총독의 자리에까지 오르기가 로마 식민지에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 불보듯 뻔한 것이죠. 그러니까 바르게 해서 총독까지 올라가면 좋은데, 뭐 요셉처럼. <laughs> 근데 그러질 않고 다 뭐 돈을 쓰고 이제 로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까지 올라갔으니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죠. 근데 왜 그 로마의 법에 접촉이 되지도 않는데 계속해서 천부장도 그렇고 이 총독도 그렇고 그 이야기를 들어주느냐, 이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느냐. 이 총독은 유대인을 대학살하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결국 그걸로 인해서 로마의 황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결국 이 총독은 그 사건 때문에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고발할 누가 하냐면 로마 사람, 유대인들이 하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 중에 누군가가. 근데 그 유대인들에게 잘 보여야 자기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 왜 유대인들을 학살했는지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그 아주 포악하고 완악한 총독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뭔가 수틀리는 게 있었겠죠. 그래서 결국 그 자리에서 떠나게 되는데 그 전까지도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에게 찍히면 안, 쉽게 얘기하면 그들을 잘 구슬러서 자기 자리를 잘 보존해야 되고 나중에 가서라도 또 로마에 불려간다고 해도 결국 거기서도 살아남기 위해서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요구를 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천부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그 이야기를 듣는 것이고 또 이제 바울에게 기회를 주죠. 이야기해봐라. 이제 눈짓으로 머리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너도 한번 해봐. 이렇게 된 거예요. 바울은 또 같은 <laughs> 얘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내일 읽어볼 텐데 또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이 벨릭스 총독이 이 지역을 통치하게 되는데 그들은 유대 풍습과 종교를 잘 알고 있었죠. 6년 동안이나 그 기간 동안 있었고 이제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죠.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이 된 것을, 그러니까 총독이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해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그러니까 당신이 잘 알 것이다. 이 유대 민족에 대해서 또 이 종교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좋다. 차라리 잘 됐다. 잘 아니까 잘 됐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벨릭스 총독의 부인이 세 명 있는데 두루실라라는 부인이 있는데 이 부인이 유대인이에요. 또 유대인인데 아그리파 2세라는 황제의 여동생으로 나오는데요. 원래 16살에 결혼을 했어요. 이미. 그 전에 결혼을 했어요. 다른 나라의 아주 자그마한 왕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 벨릭스가 이 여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되게 이뻤나 봐요. <laughs> 이쁘고 총명하고 뭐 하여튼 그랬나 봐요. 사교적이고 그랬대요. 이 여자가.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누군가를 시켜서 다른 참고 자료에는 마술사라고 그러는데 누군가를 시켜서 이 여인에게 자기의 마음을 전해가지고 꼬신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 여자도 웃겨요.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살던 남자와 이혼을 하고 이 남자에게로 옵니다. 이게 여기 벨릭스 총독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랬어도 율법을 어겼어도 유대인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수밖에, 정보를 얻을 수밖에 없고 이 바울에 대해서도 이제 다 듣게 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대충은 다 알고 있는 상태인데 바울이 계속해서 심판을 받고 재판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여정을 보면 제가 이걸 쭉 읽으면서도 답답하겠다 싶어요. 빨리 뭐가 해결이 안 되고 지지부진, 계속 시간은 흘러가고 여기 가서 한 말 또 하고 저기 가서 한 말 또 하고 이 사람 앞에 서서 또 하고 뭐 여기서 끝나지 않죠. 또 옮겨가게 되는데 여러 번의 이제 이 자기 변명을 하게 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바울은 잘 견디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음을 늘 기억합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때로는 답답할 때도 있고 정말 이게 뭐지 싶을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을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그리고 지치게 만들고 또 한 말을 또 하게 만들고 때로는 억울한 누명을 쓰기도 하고 때로는 없는 말을 들어야 될 때도 있고 그런 모든 일 가운데 오직 바라봐야 할 것이 하나님뿐이 없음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런 변명의 기회를 아주 감사히 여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한 번 더 전할 수 있다. 언제 가서 총독 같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언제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바울은 생각합니다. 자기가 그냥 사도로만 있었으면 그냥 복음 전하, 길에서 복음 전하고 뭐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겠죠. 물론 그것도 소중하지만 죄인의 신분으로 오게 되니까 아주 유력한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역사인지 바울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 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만들어 가심을 바울은 늘 인정하죠. 그 인정함이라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는 말씀을 들어도 강대상에서 말씀이 선포되고 목자의 입에서 말씀이 선포되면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소리로 듣게 되고 목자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목사의 모습, 그걸 보고 판단하고 그걸 보고 다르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맛이 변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 그대로 그냥 받으면 되는데 상황이나 환경이나 목사의 모습이나 목사의 말투나 뭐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변질시켜요. 자기 스스로. 그래서 오해하고 곡해하고 잘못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서 훌륭한 목사님들 말씀을 들으면 좋지. 그 사람하고 겪어보질 않았으니까. 사람을 겪어보지 않아요. 목사님하고는 그냥 그 브라운관에서 보이는, 화면에서 보이는 목사님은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 말씀은 좋은 거야. 아주 멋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을 겪어봤냐고요. 만약에 그 교회 성도가 되고 그 교회에서 목사님하고 친밀한 관계를 갖고 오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허물이 안 보이냐고요. 부족한 부분이 다 보이죠. 그걸 또 당연하게 여길 건 아니지만, 그러면 또 인간은 그 목사님 말씀도 또 곡해해서 듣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설교를 이렇게 많이 듣죠. 저도 배워야 되니까. 그래서 많이 듣는데 좋은 설교 같아요. 그런데 또 그 목사님에 대한 어떤 이제 정보가 흘러 들어오면 벌써 그 말씀이 이제 좋은 말, 똑같은 목사님이 똑같은 말씀을 전해도 그게 좋게 들려지지가 않아요. 저 사람은 저런 목사지, 이런 내 판단이 먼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 뭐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은 더하겠죠. 여러 가지 목사의 모습들을 보면서 자기 생각하고 안 맞고 자기 어떤 가치관하고 안 맞거나 또 자기가 생각하는 목사상이 아니면 그 목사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이 들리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다르게 해석해서 듣기도 하고. 여러분들 거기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곳에서 있는 동안 장동민 목사를 하나님께서 여기에 세웠다고 여러분들은 뭐 믿든지 안 믿든지 <laughs> 상관없지만 어쨌든 제가 여기 지금 서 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하나님이 보내신 종으로서 인정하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그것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됩니다. 바울이 어디를 가든 복음을 전했고 누군가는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그 복음을 거스리고 거역하고 또 아주 걸리는 말씀으로 들어서 바울을 죽이려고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느 게 더 복되겠어요? 결국 바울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로마에까지 가게 되고 정말 바울이 처음부터 원했던 곳은 로마였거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큰 도시라 그랬는지 아니면 어떤 정치적으로 힘이 있는 곳이라 그랬는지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라 그랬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로마는 그 바울이 평생에 소원했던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 지역인데 결국 마지막에 이제 그곳에 가게 되죠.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거나 여러 가지 뜻을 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가장 복음적이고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뭐 다른 거 없죠. 하나님 바라보면 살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 죽는 것이죠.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복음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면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살게 됩니다. 돌이키는 것, 그리고 눈을 들어서 주를 보는 것, 그것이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혼자 계시든 여러 사람과 함께 있든 뭐가 됐든 꼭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주관하시는 인생 가운데 살고 있음을 늘 잊지 마시고 그렇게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기를 늘 소망합니다. 그러나 육신이 연약해서 다른 마음이 다른 생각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를 쓰러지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주여, 그럴 때 돌이키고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하셨사오니 늘 예수의 이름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셔서 어디서나 주를 부르고 구원을 목도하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